82세 김춘옥 인생은 지금부터. 오.
음.
어? 야, 캐틀이 쳤는데 레드? 이렇게 해서 맞아?
아, 아니 그걸 왜 침?
나도 몰라, 갑자기 치던데?
아, 미친 새끼네 그냥. 응.
어, 까비. 어, 이게 다 뭐야?
조심.
어? 바로 빠지고. 탭 한번 더 해주고.
굿. 오. 아, 박스가 이걸?
으, 까비.
아, 박스 미친놈이야. 아, 아. 음.
다 잡아야 되는데.
어.
어, 릴리아 있다. 어.
음. 나이스, 나이스. 굿,
아, 나이스.
굿. 오, 쉣.
온다, 온다, 온다. 7, 81세 김춘옥 인생은 지금부터 온다. 어, 어,
어. 아, 죽었다.
어, 오. 아.
까비. 미디질리언이 저렇게 크는 것도 힘들.
어, 뭐야, 우리 헤르메스 간대, 웅이. 그렇게 힘들었나?
굿.
아, 그냥 빼지. 에, 괜히 들어갔나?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네, 그걸 다 맞아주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그 릴리아 갈 수도 있어.
음. 82세 김춘옥 진짜 리즈 시절인데 지금? 리즈 시절 갱신했는데?
그러니까 좀 센데?
이거 가볼까 이거?
나 궁 없긴 하거든.
음.
공포 어때?
아,
아,
너 플래시.
풀이 있네.
일본 와드.
폭, 나이스.
나이스. 안된다. 죽고 말 거다 우리 하나.
주연이 폭탄 밟은 것 같은데?
아, 못 살렸다. 질량 궁 있나? 그걸 모르겠네.
여기 있는데?
있다고?
어, 여기 있음.
어, 씨, 나 죽는데. 어어, 텔 누구야 이거? <gasps> 야, 티모까지 있는디?
응.
어, 엉덩이 흔드는 중. 어, 나 궁 없어, 궁 없어. 아, 아.
음. 오, 씨. 아, 까비.
어, 리신 밑에 리신. 야, 다 뛰었어. 얘들아. 나이스.
뭐랐노?
텔?
음.
야, 이거 질량 궁, 이거 뭐야. Q 두, 어우, 쉣. 어우, 쉣.
야, 이거 쳐야 돼.
어그로 다 끌었어, 난. 어, 먹을 수 있나?
아, 씨. 질련한테 죽었네.
아, 까비.
이러면, 어, 호텔, 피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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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우.
어? 어서, 한 번 더. 어?
아,
아, 침 안 됐었나, 마지막?
까비. 이러면 용 달려야겠는데?
갱플 수통 왜 이렇게 많어? 야, 갱플 용쳤디?
음.
어? <laughs> 와, 오리궁, 씨. 나이스. 나이스.
굿. 오,
나 간다.
굿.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거 굳이 안 싸워도 되긴 하는데 오, 세다.
어 쉣. 아, 버섯 미친.
으.
아. 오, 매우 좋았는데.
살렸어. 살렸어. 아, 못 살렸나? 아. 아, 아.
어, 저 새끼 있었는데.
내가 풀 받고 들어갔어야 됐나?
아, 이거 오리아나 궁 주지 이거.
야, 잡았어.
그래도 이겼네. 어, 나 집 왔는데.
빼야돼, 빼야돼, 빼야돼. 나 더 못해줘.
와, 캐틀 개센데?
근데 캐틀이 해.
와우.
캐틀이 탭댄스 주는데, 탭댄스. 나이스.
와, 아레나 모드였네.
빵. 아, 까비.
아, 까비.
아!
굿.